경기도 고양시 정발산동 전원주택단지 사이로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는 집 한 채가 있습니다. 주택단지 사이에 높은 계단을 오르면 민속 전시관이 나오고 왼쪽 언덕으로 한 번 더 오르면 초가의 모습이 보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백오십 년 전 건립된 것으로 추정되는 일산 밤가시 초가입니다. 예전 이 마을에 많았던 밤나무를 주요 생활용품과 건물의 재료로 사용한 것에서 명칭이 유래되었다고 하네요. 이러한 작은 집은 새마을운동과 일산 신도시 개발 두 번의 위기를 넘기고 온전한 형태로 보존되고 있었습니다. 고양시에는 지명에 얽힌 이야기가 많이 전해집니다. 신도시 개발 이전 고구려 시대에 쌓여진 것으로 추정되는 토성이 있어 토성 밑에 마을이란 뜻의 성저마을, 서당이 이곳에 있다고 하여 붙여진 문촌마을, 경치가 뛰어나 신선이 내려올 만큼 아름다운 마을에서 유래된 강선마을 등입니다. 밤가시 마을은 밤나무가 많아 밤송이 가시가 지천에 널려 있어 붙여진 이름이었습니다. 언덕을 따라 나란히 자리 잡은 소나무 울타리 주변을 에워싸고 있는 참나무로 인해 여름에 푸르른 신록도 펼쳐집니다.
일산 밤가시초가는 마을 언덕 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조선시대 초기부터 일산 지역에 집성촌을 이루어 살던 단양 이씨 후손들이 대대로 살던 집으로 천구백구십일 년 경기도 민속문화재 제팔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밤나무로 만든 초가로 조선 후기 우리나라 중부지방의 전통적인 서민 농촌주택 구조입니다. 이 초가의 특이한 점은 하늘을 향해 뻥 뚫린 지붕과 둥근 형태의 안마당입니다. 하늘을 향해 원형의 미를 보여주는 지붕은 또아리 형태이고 그러한 지붕과 맞닿은 같은 형태로 움푹 파인 앞마당은 공당입니다. 주변으로는 밤나무로 세운 울타리 담장이 이어지고 정면의 대문으로 들어가면 안마당입니다. 온돌과 외양간, 아궁이 등 농경사회였던 당시의 생활상을 엿보게 됩니다.
이곳에는 백오십 년의 시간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마당 아래로는 밤가시 마을의 전원주택 단지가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일산 신도시 개발 당시 주변 주택단지를 낮게 만들면서 초가가 상대적으로 높은 위치에 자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앞마당을 중심으로 마루와 함께 좌우로 방이 이어지고 뒷마당에는 장독대도 있습니다. 한옥에는 선조들의 과학적 삶의 지혜가 담겨 있는데요. 밤가시 초가 역시 뻥 뚫린 지붕은 자연 조명, 통풍, 습도 조절 등의 기능이 있고 공당의 경우 빗물을 모아 배수구를 통해 빠지게 하는 역할을 한다고 하네요.
일산 밤가시 초가에는 민속 전시관도 있어 조선 후기의 서민 생활상을 좀 더 자세하게 엿볼 수도 있습니다. 민속 전시관은 서민 농촌주택이었던 밤가시 초가보다 큰 규모로 양반가의 집으로 구성된 공간을 따라 당시의 또 다른 생활상을 보여줍니다. 안주인이 거처하는 침실인 안방, 안방에 붙어 있어서는 음식을 만들어 상을 차리던 부엌, 농경문화의 살림살이를 엿보게 되는 헛간과 외양간, 마루, 건너방, 골방, 사랑방이 이음자로 구성되었고 뒷마당에는 장독대도 있습니다. 당시 안방의 경우 할아버지와 손자까지의 직계 존비속 이외의 남자는 출입이 금지되었다고 합니다. 헛간의 경우 가을거지와 겨우살이에 사용되었던 옛 농기구들이 다양하게 전시되고 있었습니다. 장독대는 일산 신도시 개발 이전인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수집된 유물로 새우젓독, 떡시루, 쌀독, 장독 등 항아리의 여러 용도를 확인하게 되네요. 옛 선조들의 생활문화를 엿볼 수 있는 밤가시 마을에는 현대식 전원주택과 상반되는 전통 분위기가 아름답게 느껴집니다.